안녕하세요. 언더핀 브라더스의 을입니다. 제주도 하면 흑돼지죠. 리얼 블랙 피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온 곳은요, 서귀포시 남원읍에 위치한 흑돼지 패밀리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고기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제가 편하게 흑돼지 먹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흑돼지 패밀리 패밀리 후!
휴애리에서 흑돼지 패밀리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직진하다 보면 소남동산 교차로가 나오는데요. 선례 이 방향으로 직진해주세요. 직진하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의기 방향으로 좌회전합니다. 와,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기분까지 상쾌해집니다. 길 따라 직진하다 보면 왼쪽 편으로 오늘의 목적지 흑돼지 패밀리 도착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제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가 굉장히 여유롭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체가 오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좌식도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거기 아이들 데리고 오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오늘은 분위기 좀 내고 싶으니까 이 야외 테라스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편에는 감귤 농장이 딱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귤 따기 체험도 하시고 흑돼지 먹으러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주도 여행 코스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남조로를 타고 내려오시면 관광지가 굉장히 많은데요. 삼군부리, 사려니 숲길, 물영아리 오름, 휴애리 등등 관광지가 되게 많습니다. 그 길을 따라 쭉 내려오시다가 흑돼지 패밀리에서 흑돼지 식사 후에 중문이나 쇠소깍, 올레시장 쪽으로 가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배고프니까 빨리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뉴는 패밀리 세트 세 가지가 돼 있는데요. 오겹살이랑 목살은 똑같고 특수 부위만 다르게 해가지고 나온다고 해요. 다 맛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섞어서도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럼 섞어서 종류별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복 해물 뚝배기가 있는데요. 점심 메뉴로 되어 있는 건데 굉장히 맛있다고 하거든요. 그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아, 배불러. 아, 내가 운전을 또 해줄게. 아이고.
아, 걱정하지 말고 타! 언니, 소주 두 병밖에 안 먹었어. 아니, 저건 뭐야? 음주운전은 안 돼요. 흑돼지 패밀리에서 대리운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반경 칠 킬로미터까지 대리운전 서비스 가능하니까요. 꼭 이용해 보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음식들이 쫙 나왔습니다. 먼저 이 계란찜, 한라산 계란찜이래요. 고기를 주문하시면 서비스로 주는 겁니다. 이제 고기가 나왔는데 특수 부위 먼저 구워서 나왔고요. 나머지 오겹살이랑 목살은 이따가 초벌해서 나올 겁니다. 초벌한 특수 부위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올리고 있는 거는 여기서는 천겹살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항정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올리는 부위는요, 등심 덧살이라고 하는 건데요. 가브리살이라고 보통 불리는 거예요. 가브리살은 일본어의 잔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르고 고운 우리말 쓰도록 합시다. 이거는 갈매기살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꽈리고추도 나오고요. 고사리에 파김치가 나와요. 이것도 올려줍니다. 김치도 올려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 판 굉장하죠? 제가 그럼 바로 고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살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기름기가 적어서 먼저 드시는 게 좋대요. 위에 고추냉이를 얹고 양파, 장아찌. 갈매기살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와사비랑 먹으니까 엄청 개운하네요. 이 등심 덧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심 덧살은 꽈리고추를 얹어서 멜젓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거든요. 이 돼지 기름에 구운 꽈리고추랑 같이 멜젓에서 먹으니까요, 진짜 맛있어요. 꽈리고추 향이 확 납니다. 그리고 아삭거리는 식감까지 있어가지고 정말 궁합이 최고예요. 구워진 천겹살은 파김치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익은 파김치라서 진짜 고기랑 궁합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여기 곁들임 메뉴가 되게 많아서 어떤 고기랑 어떤 반찬이랑 먹어도 다 잘 어울리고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더욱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옆에 셀프 코너에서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코스로 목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살코기 부분이랑 이 비계 부분이 따로 해서 나오거든요. 근데 이 비계 부분은 좀 더 노릇노릇 바삭바삭해지면 먹으면 되고요. 살코기 먼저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 살코기 부분은 와사비랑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하거든요. 와, 이렇게 먹으니까 육즙이 진짜 컬컬컬 목살의 육향이 확 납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 특수 부위는 좀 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쫄깃쫄깃하고 꼬독꼬독하고 그렇지만 이 목살은 정말 담백한 맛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바로 사장님이 연탄으로 초벌구이를 싹 해가지고 나오는 거거든요. 흑돼지 먹으러 왔는데 고기 잘못 구워가지고 맛 없으면 완전 대실망이잖아요. 근데 직접 구워주시고 이렇게 간편하게 그냥 뒤집기만 하면 다 익으니까 진짜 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고깃집에서 고사리 나오는 데는 드문데 음, 그냥 고사리인 줄 알았는데 양념된 고사리예요, 여러분. 목살이 담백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양념된 고사리랑 진짜 궁합이 최고예요. 고기는 당연히 쌈에 먹어야죠. 제가 맛있게 한번 한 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살 고기를 얹어요. 꽈리고추를 얹습니다. 파김치를 얹어요. 그냥 여기 옆에 구워놨던 거를 다 붓습니다. 김치까지. 쌈장, 마늘, 쌈에 싸먹으니까 진짜 입안에서 풍부한 맛이 납니다. 목살 비계가 바삭바삭하게 익어졌어요. 겉에는 완전 바삭하고 비계의 고소한 맛이 완전 가득 찹니다. 네, 여러분 이제 오겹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 뒤로 이 분씩만 구우면 된다고 했거든요. 구워지는 동안 여기 보시면 전복 해물 뚝배기가 나와 있어요. 이걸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딱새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게도 들어가 있고 여기 전복 해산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육수가 엄청 시원할 것 같은데요. 아, 깔끔하고 개운합니다. 여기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얼큰해요. 점심 메뉴로 이걸 판매하신다고 하셨는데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고기가 이제 다 익었어요. 음, 이 적당한 살코기랑 비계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겉에 껍데기까지 바삭해서 진짜 씹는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오겹살까지 다 먹고 여기 반찬이 엄청나게 맛깔스러웠잖아요. 메뉴에는 없지만 공깃밥을 주문해서 밥을 볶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으로 하트로 이렇게 볶아봤어요. 그리고 이 김치찌개가 또 서비스로 나와요. 국물 색깔 보이시죠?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 김치찌개랑 같이 볶음밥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맛있어. 와, 밑에 밥이 다 눌러가지고요. 역시 볶음밥은 누른밥이죠. 와, 이게 흑돼지 김치찌개라서 아주 국물 맛이 예술입니다, 여러분. 묵은지에 칼칼하고 완전 대박입니다. 이 볶음밥 진짜 별미니까요. 꼭 공깃밥 주문하셔가지고 직접 볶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 맛도 맛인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진짜 오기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이 근방에 칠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골프장, 리조트, 호텔 다 픽업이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리운전 서비스까지 된대요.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오셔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오세요. 대리운전이 되는데 이 맛있는 고기에 술을 안 먹었단 말이야? 야, 이렇게 맛있는데 술을 시켰어야 될 거 아니야. 샐러드 하나 갖고 와. 고기 좀 더 시키자. 빨리 빨리.
여러분, 흑돼지패밀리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 별이 다섯 개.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숙소까지 픽드랍 서비스 받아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 내가 흑돼지 패밀리로 육행시 해볼게.
흑,
흑돼지패밀리 맛있어.
돼, 지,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패,
패고 싶을 정도로 맛있어.
밀,
미치도록 맛있어.
리.
리어카.